자, 그러면 이제 주말 경기들을 프리뷰를 해볼 건데, 자, 다시 일선발들이 돌아오는 그 로테이션이란 말이지.
음, 그렇지.
자, 또 외국인 선수들이 다 나왔는데 기아 경기부터 그럼 얘기를 하면은 한화를 만났는데 약간 타선에서 완전 이 먹구름이 끼어 있는 한화랑 기아는 그야말로 이제 김도영 그리고 박찬호가 빠져 있는 상황에서 다른 주전 선수들이 어느 정도의 화력을 보여줄 수 있을지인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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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글쎄 한화가 그 선발이 또 좋다 보니까 어,
그러니까, 그렇지. 근데 내가 봤을 때 개인적으로 상성이 또 너무 기아가 좋긴 해.
음, 그렇지.
진짜 뭐 요 몇 년간 사실 뭐 한화가 성적이 뭐 좋진 않아도 않았지만 지금도 작전 하나 실패했는데 <laughs> 그러니까 그걸 떠나서 지금 기아가 상성은 좋긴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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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한화가 지금 변수 이 경기 변수는 새로운 구장이고
그렇지.
그 다음에 이제 한화가 타선이 이제 사이클이 터질 사이클이다 보니까
음,
좀 그게 조금 걱정이 되고 근데 사실 내일이라서 좀 선발 투수가 내일이다 보니까 뭐 폰세 뭐 이거 떠나서 그냥 지금 내일이 너무 좋아 폼이 사실 진짜 저 선수 없었으면은 이렇게 마음이 놓이진 않았을 텐데 나는 솔직히 첫 경기는 뭐 내일이 나는 오늘은 이길 것 같고 그 다음이 이제 조금 문제인데 양현종 나오고 그 다음에 양현종 다음에 이제 저기 뭐야 그 이제 올러 아니 올러가 나올 텐데 양현종 날이 제일 좀 불안해.
아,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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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러. 음, 음.
왜냐면 하도 이제 국내 타자들이 양현종이 나올 때는 좀 많이 공부를 좀 잘해온 느낌.
아, 그렇지. 양현종도 <laughs> 이제 원체 데이터가 많이 쌓여 있다 보니까 어,
어, 그러다 보니까 좀 약간 팀마다 양현종 킬러가 하나씩 있는 것 같고, 뭐, 그러니까 뭐 한화전 나올 때는 뭐 좋은 기억도 많긴 한데, 좀 걱정은 된다.
음, 아, 음,
약간 뭐 이렇게 가져갈 것 같고, 한화는 나는 타선이 좀 많이 좀 보고 싶어.
그렇지.
뭐 이렇게 내가 뭐 기아 팬이고 뭐 이렇게 한데 상대이긴 하지만 잘 치는 거 보고 싶어.
그렇지. 음.
사실.
타선 부활이 너무 절실한데,
그거를 양현종 나오는 날 좀 많이 잘 치지 않을까.
음,
개인적으로 내일 공은 당장은 치기 힘들 것 같아. 솔직히.
내가 내일을 좀 많이 고평가하는 느낌이 있어서 뭐 올러가 뭐 그 슬러브라는 공을 뭐 던진다 하더라고.
그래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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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스위퍼가 아니라 뭐 슬라이더랑 커브랑 뭐 이렇게 변형해서 던진다는데 그 구종은 내가 자세히는 잘 모르는데 그거에는 조금 한화 선수들이 조금 고전하지 않을까.
그치. 섞인 구종인데. 음, 음.
직구도 좀 많이 빠른 선수니까 양현종 날이 제일 걱정된다.
아, 그래서 기아는 양현종이 나오는 토요일 경기를 좀 잘 넘어가야 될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나도 역시 뭐 비슷한 생각이긴 하지만 또 하나의 변수라고 보면 기아의 불펜이 생각보다 그렇게 탄탄한 모습까진 아니었다고 보거든 나는.
나는 뭐 이렇게 그치. 음, 음, 음. 그치. 내가 뭐 얘기할까 말까 하다가 아직은 좀 더 봐야 될 것 같아서 얘기 안 했는데 조상우가 생각보다 막 그렇게 대단하진 않다.
음, 음, 어, 그렇지.
그러니까 뭐 당연히 비교를 이제 작년에 정말 잘했던 장현식이랑 비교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그러니까 뭐 아직 뭐 두 경기인가 뭐 세 경기밖에 안 나왔으니까 뭐 사실 이게 뭐 걱정은 안 하는데 어제 정해영도 그렇고 좀 아쉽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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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시즌 초라 그런지 뭐 날이 쌀쌀했던 탓인지 뭐 다시 기온이 올라가기는 했지만
정해영도 처음 나온 것 같은데. 그치. 어,
아직 투수들 특히 불펜 조금 몸이 덜 풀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한화의 완전히 물방망이가 <laughs> 기아 불펜을 어느 정도 공략할 수 있을까?
음, 그치, 그치.
나는 이거를 좀 중점으로 보고 싶은데 그 과정에서 내일이 정말 많은 이닝을 먹어줄 것 같고 그래서 그 다음날 나도 역시 양현종이 나오는 경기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양현종이 5이닝, 6이닝 정도를 약간 예상을 하잖아.
어, 음, 어,
그 이상은 솔직히 조금 어, 못 던져줄 것 같고 뭐 퀄리티 스타트나 뭐 4실점, 5실점 정도 하고 내려갈 것 같은데 근데 그렇게 4실점을 했다라는 것은 한화 타선이 조금 살아난다 또 약간 이 말이 될 수가 있잖아.
그치. 그치. 그니까 그 사이클이란 게 난 딱 그때 살아날 것 같은 느낌이 들어.
어, 어, 음,
이 사람들도 뭐가 됐든 프로고 목숨을 걸고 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절대 저기서 머물러 있진 않을 거란 말이야.
그렇지. 음, 맞아.
어,
언젠가 이 타선이 또 터지는 사이클이 반드시 분명히 오게 될 한화인데,
응. 아니, 당연히 시즌 마무리에 저성적이면은 당장 짐 싸서 집 가야지.
음, 아, 당연히, 어, 전원 은퇴해야지.
어, 이건 집 가야지. 근데, 어, <laughs> 아, 진짜 저는 돼야지.
어,
그러니까 당장 진짜 제 연봉 많이 받는 사람부터 그냥 빠따 맞고 집 가야 돼.
그치. 그냥 사회 환원해야지.
그치. 근데 저 선수들도 절대 저거에 만족, 아니, 그러니까 절대 아니, 만족이 아니라, 씨, 그냥 도끼 품었어, 사실. 어떤 야구 선수들이 못 치게, 그냥, 그러니까 뭐, 안 치겠다는 마인드로 뭐 이렇게 가는 사람이 어딨어, 야구장을 맨날.
그치, 더 해야 돼. 어, 음.
특히 또 이제 처음으로 홈 시리즈를 맞이하는 거고 새로운 구장에서 팬들을 맞이하게 되는 건데 근데 물론 그게 좀 버프가 크지는 않아.
그렇지. 그렇지. 음,
나도 그 삼성 <laughs> 응원하면서 그 삼성도 이제 구장이 바뀌었던 때가 있잖아. 왕조 시절에서 넘어올 때.
그치.
어, 뭐 그렇게 버프가 크진 않더라고. 근데도 첫 시리즈니까 이 타자들이 조금 더 집중을 하는 그런 조금 어.
그치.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참 좀 대박인 게 사실 작년에 류현진 오면서 모든 게 맞물렸잖아.
맞아.
그날 그냥 야구의 신이 대한민국 야구 그 판도를 엎어버렸잖아.
어,
그러니까 작년 시즌이.
그렇지, 그렇지.
근데 올 시즌 이제 다시 들어오면서 또 선수들 영입도 하면서 새로운 구장을 이렇게 해버리니까 기대를 안 할 수가 없어, 사실.
어, 그래.
진짜.
어,
어, 얼마나 신나겠어, 저기 갔는데.
맞아.
아, 뭐, 아무튼 뭐, 지금 방금 기아 선수들이 뭐 병살 치고 그랬는데, 지금 이제 한화 공격인데, 좀 이제 좀 지켜봐야겠어.
어, 아, 그래.
그래.
뭐 근데 뭐 빙빙 돌려 말했지만 결론은 어, 결국 기아가 좀 우세한 시리즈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음. 그러니까 외국인 투수 나올 때는 사실 좀 걱정이 덜 돼.
그렇지. 어, 아무래도 한화 이 타선 완전히 그 기가 죽어 있는 타선이랑 또 외국인 사이클이랑 맞물리다 보니까 기아가 어, 조금 두 경기 정도는 쉽게 가져가지 않을까?
음, 음.
양현종까지 한화가 공략하지 못한다면 스윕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고.
그치. 어, 조금 힘들 것 같아, 그러면은.
음, 그렇지.
음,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이제 KT 롯데.
음.
아, 이것도 이제 롯데는 좀 힘들지.
이거,
반즈가 지금 선발로 나오고 있는데 첫 등판에서 완전히 박살났단 말이야.
맞아. 그러니까 그게 타선이 LG여서 그렇다.
그렇지.
그리고 첫 경기니까 그렇다. 약간 뭐 이럴 수 있어.
응.
근데 이번에도 뭐 사직이고 상대가 근데 또 타선이 또 약한 팀은 아니야. KT가 절대.
그래. 어.
공략을 잘해.
KT도 괜찮거든. 응.
어. 그러니까 뭐 파워 강한 선수들도 있고 좀 이제 머리 좋은 선수들도 많고. 난 글쎄 이 KT 이 여기 선수 중에 나는 허경민 그리고 배정대가
음. 아, 맞아.
조금 키로 연결되지 않을까.
그렇지.
오늘 뭐 아직 여기도 시작했지만 KT가 벌써 안타를 치고 뭐 했는데
어.
뭐 어쨌든 헤이수스도 그리고 너무 또 잘 던지니까.
음.
그러니까 롯데도 이제 반즈 다음에 아마 저기 박세웅 나오고 뭐 할 텐데 어 롯데가 여기서 무너지지 않으려면은 반즈랑, 그러니까 그 조금 두 경기는 따야
여기서 최소한 위닝은 만들어 가야 된다.
또. 그렇지.
롯데 현재 입장에서 그게 좀 쉽지가 않을 게 아무래도 이 불펜 리스크도 있고 타선도 그렇게 강한 편도 아니고.
음, 음.
아, 롯데는 진짜 믿을 구석이 왜 이렇게 없냐. 선발도 시원찮고.
아니야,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해. LG라서 친 거라 생각해.
LG라서.
어, 나 조금 그래도 좀 나는 좀 더 봐야 된다 생각해. 아직은 까방권이 존재해, 사실.
음. 뭐 시즌 중에 알을 깨는 선수들이 분명히 생길 수도 있는 거고.
어, 나 모든 팀이 아직은 까방권이. 아, 그럼, 그치. 손호영 같은 선수가 또 나올 수도 있어.
아, 그렇지. 손호영이 시범 경기 때는 완전 그 저 땅에 처박은 경기력을 보여줬지만 또 뭐 메인 이 시즌 들어서니까 결정적인 이 연장 결승타도 때리고 뭐 어쨌든 롯데는 계속 발전할 선수들이 많, 많은 상황이고 뭐 돌려 말하면 현재는 발전할 필요가 있어 보이는 선수들이 많은 상황이지.
그치. 어, 그럼. 그치.
근데 그게 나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진 않는다고 보거든. 시즌 하면서 이제 깨닫는 상황이 오거나 뭐 못 깨닫는 선수들도 있을 거고.
그치. 그치. 당연히 팬들은 시즌 중에 알을 깨는 건 늦다고 생각해.
지금 당장 깨야 된다 생각하지.
어, 어, 지금 당장 깨야 된다 생각해.
응,
그러니까 그러니까 롯데 팬이라면 더더욱 화가 나는 게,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아, 오늘 유강남 나왔네 선발로.
음,
그러니까 저런 선수들이 해야 돼. 돈을 결국엔 썼으니까.
그래.
근데 썼는데 시즌 반도 못 나오고 이게 화가 나 안 나. 어?
나올 때마다 삼진 먹고 병살 치고.
어. 아니 화가 나 안 나. 난 진짜 아 너무 막, 아, 막 아, 마음이 너무 아파 진짜.
그렇지.
일단은 뭐 지금 말하는 와중에 키움은 또 한 점을 냈네. <laughs>
그렇지. 아까 새로 고치면 키움이 한 점을 냈더라고.
아니 좀 무섭네 <laughs> 진짜.
1회 점수를 냈다는 거는 역시 그 각오할 만한 타선. 근데 좀 이따 얘기할 거니까. 아무튼 이제 KT 롯데 마무리를 먼저 하자면 롯데에는 좀 물음표가 너무 많고 KT는 확실한 선수들이 또 이제 있다 보니까 너가 얘기한 뭐 허경민, 배정대 이런 선수들도 괜찮고 뭐 로하스도 있고 뭐 강백호도 있고 문상철 이런 선수들도 잘 황재균도 나쁘지 않은 상황인 것 같고
그래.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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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KT는 정말 믿을 구석이 있다.
음.
그 선발진도 탄탄하고 롯데 정도는 가볍게 어, 위닝 혹은 스윕까지도 나는 충분히 바라볼 수 있다 생각을 하고 스윕이 어려워 보이진 않는다.
음. 그치. 음.
어, 위닝은 좀 확실하게 따고 갈 것 같아.
그치. 어려워 보이진 않아, 진짜.
어, 다만 롯데가 이제 홈에서 이 사직 아재들의 그 좀 버프?
그치.
이런 거 좀 얼마나 받을 수 있을지가 관건이다.
아, 부산 갈매기 버프 빨리 받아야지.
응.
응.
자, 다음 이제 LG 대 NC.
음,
자, 이 경기는 NC 홈에서 펼쳐지는데
그치.
L, 응,
여기도 NC가 이번에 첫 홈 시리즈잖아.
그렇지. 이번에 첫 홈인 곳이 굉장히 많아.
어.
응.
나는 이거 사실 투수도 정말 좋은 투수거든. 지금 로건도 아 좋더라고.
음,
치리노스도 뭐 말할 거 없고. 이건 약간 이거는 조금 좀 어려울 것 같아.
그렇지.
그러니까 뭐 다른 데 지금 다 보면은 뭐 너 예를 들어서 뭐 돈 어디다 돈 걸래 하면은 뭐 누구승 누구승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
음.
이 경기 좀 어려울 것 같아.
아, 이 경기는 좀 어렵다.
어. 왜냐면 LG도 LG 지금 잘하지.
그래.
뭐 지금 당연히 무패니까.
음, 음,
근데 NC도 지금 타선을 생각하고 또 지금 위닝도 따고 이제 홈으로 갔으니까.
음.
아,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어, 잠깐만. 그 확실히 좀 쉽지 않지 않을까. 근데 나는 여기서 LG가 한 번은 질 것 같아.
아, 1패는 한다.
창원에서. 뭐, 그러니까 창원에서 그 무패는 깨질 것 같아.
음.
어, 조금 좀 뭐랄까? 좀
LG가 8연승을 내달리진 않을 것이다.
어, 구조 거기까지는 쉽지 않을 것 같아.
음. LG도 지금 원체
음,
좀 선발 불펜 타자 삼박자가 조금 고루 맞는 상황인데 음, 네, NC 나는 LG 이 타자들이 NC의 그 불확실한 불펜은 잘 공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하거든.
음, 음,
NC가 이제 오늘 하고 내일 이제 외국인 선발이 나올 거고 삼선발이 화요일에 누가 넣었지? 최성영 굉장히 못했단 말이야.
음. 아, 맞아.
일단 그래서 일요일 경기는 NC가 불펜데이가 될 텐데 LG가 손쉽게 좀 털어먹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근데 이제 LG는 오늘 치리노스 나오고 내일 손주영이 나올 거란 말이지.
음, 그치.
이거를 NC가 극복을 할 수 있느냐인데
난 손주영까지는 조금, 그러니까 나는 해볼 만하다 생각해.
치리노스, 손주영, 에르난데스인데 그러면 NC는 토요일 경기에 손주영 대 NC 외국인 이 라인업에 진짜 좀 집중을 해야 될 상황이다.
음, 음, 그치.
뭐 다른 경기도 다 이기면 좋겠지만 두 팀 비교했을 때 좀 냉정하게 얘기했을 때 LG가 훨씬 조금 우위에 있는 전력이라고 보이니까 타선은 좀 비슷해도 투수에서 너무 많이 차이가 난단 말이지.
음, 음. 훨씬 그치. 그렇긴 하지. 음, 음. 맞아. 또 맞아.
어,
그래 난 NC가 이번에 만약에 위닝을 만약에 딴다 정말?
음,
그럼 이번 진짜 4월도 2번 그대로 가고.
아, 그렇지.
아, 그리고 내가 몰랐는데 구창모가 오늘 나도 인터넷 보면서 알았던 게 23년 12월에 상무를 갔더라고.
어. 아, 그냥 그 선수는 원래 없던 선수라 어디를 가도
음. 그리고 음. 그러니까 그리고 올해 6월인가에 이제 제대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마 여름에 보지 않을까?
몰라.
7, 8월에?
건강한 상태인가?
어, 뭐 그래도 상무 가서 놀진 않았을 거 아니야? <laughs>
상무를 가서 이제 좀 꾸준히 경기에 나오는 모습이 있었다면 좀 매체로라도 그게 전해졌을 텐데 아예 작년에 그런 게 없었잖아.
그렇지. 근데 뭐 작년 아니 그러니까 작년은 뭐 부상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뭐 안 나왔겠지. 근데 뭐 자기도 야구 선수 뭐 준비하겠지. 당연히 뭐 팀에 또 뭐 팀에서 지원도 많이 해줄 거고 그 케어도 계속 해줄 거고.
뭐 그렇지. <laughs> 구창모한테 NC가 거는 기대가 정말 어마어마한데 계속 그냥 알아놓고 있으니까.
어, 뭐 그치. 뭐 그러니까 계약도 대박으로 해놨는데.
그러니까.
그리고 또 여기서 그만할 것도 아니고 어, 여기서 더 그만큼 FA 계약할 거면은 또 그러니까 보여줘야지 뭐가 됐든.
맞아, 맞아. 음.
뭐 요 정도?
자, 그래서 뭐 그냥 결론만 얘기하면은 LG는 조금 NC 불펜들을 좀 타선을 잘 털어먹을 수 있을 것 같다.
그치.
공략이 가능할 것 같다. 삼성과는 다르게. 음.
음,
뜻 키움인데 아, 키움이 확실히 벌써 1점을 낸 거 보니까 이 상위 타선은 정말 파괴력이 대단해.
그러니까. 아, 솔로 홈런이었나봐. 푸이그 홈런이네.
아, 푸이그.
아, 진짜 씨. 어, 아, 부럽긴 해. 참 무섭다. 하루에 외국인 3명 보는 날이네, 오늘이 기후.
<laughs> 그치. 근데 이거는 진짜 좀 다른 팀들은 좀 쉽게 따라할 수가 없잖아. 키움이니까 할 수 있지.
그러니까 양날의 검인데 그 검이 존나 커.
어. 본인한테 향해 있는 검이 그리고 상대방한테 향해 있는 검도 크고 날이 날카롭지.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검이 좀 그거는 검이라고는 형상할 수 없어. 그냥 존나 큰 무기야. 그냥 그러니까 안 터지면은 또 독이 되는데 <clears throat> 그러니까 이거 같아.
음,
나는 지금 키움의 젊은 투수들, 그러니까 선발이든 그 불펜이든 다 합쳐서 그러니까 거는 기대가 그러니까 너무 큰 것 같아.
음, 그렇지.
어, 그러니까 이 선수들이 만약에 진짜 잘해준다? 아, 그러면은 키움은
음,
좀 막 최하위권까지는 아니지 않을까.
음,
나는 좀 기대가 되고 반대로 쓱은 이제 저기 뭐야 저기 인천 문학구장에서 안 하고 이제 키움 저기 고척돔에서 하는데
음.
여기서도 그러니까 좀 방망이가 좀 보여줄지. 그러니까 이 팀은 내가 볼 때는 쓱은 무조건 방망이로 해줘야 되는 팀이거든.
근데 오히려 방망이로 해줘야 되는 이쓱이란 팀이 키움보다 공격력이 좀 나는 낫다 보거든?
근데 그니까 그니까 어 그치. 그러니까 이것도 좀 재밌어.
어.
나는 이 시리즈 뭐 키움이 나는 위닝 이상 할 것 같아.
나도 키움이 진짜 좀 가능성이 있어 보여.
어.
괜히 이걸 <laughs> 1점을 내서 하는 얘기가 아니고.
아, 그치. 그러니까 내가 키움을 그러니까 우리가 기아가 키움을 상대해서 그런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좀 더 영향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쓰기 저번 이제 문학 5차전, 그러니까 5경기 했잖아.
어, 음, 음,
거기서 보여주는 것도 그렇고, 아, 조금 나는 그냥 대진운이 좋았다라고밖에 생각 안 들거든.
어, 그렇지.
뭐 두산 경기도 그렇고, 롯데 경기도 그렇고, 다 막 시원하게 이긴지는 않았거든, 사실.
음, 음, 그렇지, 그렇지.
어,
빈 공 속에 이제 딱 필요한 점수만 내고 상대방 공격을 막고 그렇게 이긴 건데,
어, 응, 그치. 아, 근데 이 키움 타선? 나는 올 시즌 진짜 누구 부상 안 당하는, 그 외국인 중에 부상 안 당하는 이상, 나 계속 계속 터질 것 같아.
음. 사실 이 나는 스키움 시리즈가 제일 조금 어렵다고 보는 게 진짜 물음표들이 많아.
음,
쓱이 뭐 타선에서 잘해줘야 하지만 이 경험치 별로 먹지 못한 어린 선수들이 많이 포진해 있는 것도 사실이고 반면에 이제 키움은 상위 타선은 이 가공할 만한 파괴력을 보여준다 쳐도 하위 타선은 또 그렇지 못하고 가끔 뭐 뜬금포 하나씩 나오긴 하는데 근데 사실 그게 맞아.
어, 그치. 그치.
하위 타선은 하위 타선에서까지 잘하는 걸 바라면
음. 그러니까 젊은 타선, 그리고 젊은 투수진이라고 보면 좀 되지 않을까.
어, 욕심이고 음. 뭐 양팀 다 조금 뭐랄까 의문이 좀 있지만 측에서 좀 확실한 부분은 이 좀 조병현을 위시로 한 그 불펜이 좀 나는 괜찮아 보였던 것 같고 어, 음, 불펜이 나쁘지 않았던 것 같고 반대로 키움은 이제 아까 얘기했지 타선 특히 상위 타선이 굉장히 좀 지뢰가 포진되어 있다.
어, 오늘 김태진 나왔네. 어, 음. 아, 괜찮지. 좋지. 너무 좋지. 음, 그치. 야, 재밌겠다. 오히려, 불펜 싸움일 때가 재밌겠네.
음, 그치. 그래서 이 쓱은 초반에 대량 실점만 안 하면 타선이 좀 야금야금 잘 따라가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근데 키움은 이제 초전 박살을 내놔야
보는 맛이 있겠다. 어. 음.
그치. 좀 그게 가능하지 않을까. 근데 결국 여기도 조금 나는 한 점 싸움이라고 봐서.
어, 아, 형들이 해줄게. 약간 이러면서.
어, 그렇지.
야, 맞아도 돼, 맞아도 돼.
어,
씩씩하게 던져. 형들이 해줄게. 약간 이렇게 해줘야 돼, 저기는.
음. 그리고 좀 키움이 아까 얘기했지만 하위 타선이 뜬금포가 또 하나씩 나오잖아. 좀 과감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
아니, 저기, 여, 저기, 누구야? 저 어준서, 저 선수.
어준서도 그렇고 누구였지?
응.
삼성전에서 데뷔 첫 타석 홈런 때린 선수가 한 명 있었거든.
그 여동욱이었나? 맞나?
누구?
여동욱?
아, 맞아, 맞아, 맞아. 여동욱.
맞나? 여동욱?
어준서가 그건가? 아, 어쨌든 두 선수 다 처음 들어보잖아.
어준서가, 홈런도 치고,
홈런 하나씩 쳤어. 어,
여동욱 이 선수 맞는 것 같아.
어,
이 선수 이번 신인이거든?
음, 음.
여동욱이? 아니, 근데 하는 거 보니까 되게 씩씩하고 밝고, 좋더라고.
그 고등학교 때 그 자신감이 프로 와서 조금 주눅 들거나 좀 완전 벽을 느껴서 완전 그 다운되는 경우들이 좀 있잖아.
포지션도 삼루수고. 응. 어, 어, 어,
키움은 그 계속해서 이 선수들에게 기회를 줄 수 있어서인지 좀 신인들이 씩씩하게 본인들이 할 수 있는 거를 좀 하는 느낌이 있어서 뭐 시즌 초반인 점도 그렇고 이제 분석이 되면은 좀 나중에 페이스가 떨어지긴 하겠지.
응. 아, 어. 그치. 저 여동욱 선수가 고등학교 때, 그니까 저 선수였나?
음,
그러니까 내가 어떤, 어준선지 여동욱인지 둘 중 한 선수가 고등학교 때 홈런이 없었대.
음, 음, 음. 아, 진짜?
근데 프로 첫 타석에서 홈런을 쳤대. 아마 여동욱 선수인 것 같은데,
야, 그것도 참 야무지네. 예.
진짜, 진짜 대단하지. 진짜.
음,
그리고 또 어준서랑 저 여동욱 선수 저 둘 다 삼루수더라고. 그러니까 좀, 그러니까 이 선수들 좀 경쟁하면서
오, 포지션 경쟁이 있겠구네.
좀 할 것 같아. 그러니까 참 이런 거 좋아.
그래. 그런 경쟁 시스템이 또 팀을 건강하게 만들어 줄 수 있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음. 다만 이제 당장 눈앞의 승전에서는 그런 것보다는 조금 이제 그 신인들의 치기로 조금 맞서 싸워야 되지 않을까.
응,
진짜 여기가 팽팽할 것 같다.
그렇지.
수입은 없을 것 같지?
그리고 어?
수입.
아, 스윕.
어,
나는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이 시리즈 중에 스윕이 나온다 싶으면은 개인적으로 기아,
음, 음. 아니, 아니, 그 스키움 이 경기, 어.
KT, 아 스키움에서 아, 아
여기는 수입은 없을 것 같아.
없을 것 같아.
음,
왜냐면 투수 로테이션이나 뭐 선발 투수 좀 봤을 때 왠지는 없을 것 같고.
음. 근데 다른 시리즈 봤을 때는 수입 가능성이 다 충분히 있지. 뭐 기아, KT, LG 다.
그치. 나는 저 <laughs> 나는 저렇게.
어. 삼성도 뭐 지금 이제 얘기를 하면 삼성도 두산 상대로 수입 가능성이 있어.
그치. 넘어가자. 그러니까 나는 그거를 왜 지금 좀 얘기 바로 하기 또 그런 게 나는 사실 이승엽 토템 야구였어. 진짜 그거 말이 안 됐어. 작년 진짜 아 뭐 자연스럽게 넘어가자면 아니, 정말 진짜 이승엽은 진짜 와, 몇 판 지지 뭐 거의 다 이기지 않나?
그렇지.
두 판 졌나?
한 판인가 두 판, 두 판인가 보다.
그치.
두 판 빼고 다 이겼어.
그치.
심지어 이 순위 싸움 굉장히 중요한 상황에서 두산이 나타나서 수입 다 대주고 그랬거든.
오, 그러니까. 막 그냥 뭐 삼성 푸른피가 흐르니까 푸른피 주사를 그냥 지 두산 선수들한테 푸른피 계속 주입하는 것 같아.
거의, 거의 봉사 활동 수준이었어.
아, 그러니까 더 욕을 먹는 것 같아, 이승엽이.
어, 그렇지. 그래서 더 욕 먹었지.
아, 어, 그러니까 너무 좀 안타깝고, 그러니까 저 시리즈도 내가 지금 얘기를 할까 말까 하다가, 왜냐면 그 토템 야구가 너무 대박이었으니까.
음, 그렇지.
아, 근데 충분히 가능성이 있고, 저기도 지금 볼만하겠, 지금 이 시리즈도 보면 후라도랑 콜어빈인데, 아, 저 콜어빈.
아, 그렇지.
아, 어떻게 될지. 진짜 기대가 좀 되거든, 사실.
삼성은, 삼성은 저런 선수 상대로 조금 잘 못하거든.
음,
아, 근데 또 모르겠다. 이 삼성 방망이가
또, 어,
누가 좋은 거냐면 테이블 세터가 진짜 너무 좋고
어. 아,
그 뒤로 이제 하위 타선에서 좀 터져준단 말이야.
음,
지금 1, 2번이 김지찬, 이재현 뭐 이렇게 나오는데 둘이 진짜 진짜 존나 잘하고.
그치. 음,
근데 클린업이 조금 마음에 많이 안 들거든.
음,
구자욱 첫 경기 잘하고 버로우하고 어제는 거의 역적 수준이었지. 강민호, 강민호 뭐 없고 박병호도 홈런 뭐 두 개 정도 두 개인가 세 개인가 치긴 했는데 어제도 침묵을 했고 루인디아스 이 선수도 마음에 안 들고 이제까지는.
음. 아니, 카디나스가 가는 게 참.
그러니까 잘할 때 좀 몰아치는 경향이 있어.
맞아, 맞아.
2연패 할 때 이 선수들이 진짜 다 침묵해서 진 거거든.
아,
뭐 첫 경기 때도 막 두드러진 활약은 없었고 김지찬, 이재현 그리고 류지혁, 김헌곤까지 정말 좀 좋은 활약을 하기 때문에 하위 타선에서 이렇게 터져서 삼성은 조금 편하게 그 경기 초반 리드를 하고 후반에 이제 조금 약간 스치 느낌으로 친단 말이야.
음, 아니, 그치.
근데 어제랑 그제 경기는 좀 그래 아니었으니까
음,
클린업이 지금 못 해주는 상황에서 두산의 이 콜어빈 그리고 2선발, 3선발 이렇게 만난다? 어, 글쎄.
삼성도 낙관적이지만은 않아.
음.
그리고 이승엽이 작년에는 그 지랄을 했어도 그게 올해까지 이어지는 그 옛날에 NC가 LG 상대로 15승 1패였나?
아,
그래서 미디어데이 때 그 다음 시즌 미디어데이 때 굉장히 박민우가 조금 뭐 신나서 얘기를 했는데 아마 그 시즌이 동률 시리즈였을 거야.
음,
8승 8패인가 그랬을 거야. 그래서 이 작년은 작년이고 올해는 올해다.
그치.
완전히 리셋된 거기 때문에. 하지만 그 삼성은 좋은 기억을 갖고 있어야 된다.
음,
그래서 조금 더 자신 있게 좀 임했으면 좋겠고. 어, 이제 삼성의 문제점이 클린업과 더불어 불펜이잖아.
음,
이 불펜이 그래도 다행인 점은 두산의 타선이 그렇게 위협적인 라인업이 아니다.
음.
다만 이 상위권 타선들은 좀 잘 넘어갈 필요가 있겠지.
그렇지, 그렇지.
어. 불펜이 조금 적재적소에 알맞게 사용되어야 삼성은 조금 위닝 혹은 그 이상을 바라볼 수가 있겠다.
음,
이렇게나 정리를 하고 싶네.
나도.
음. 아, 당장 이 경기는 많이 점수가 나진 않겠다.
자, 그치.